Hi everyone. 안녕하세요. Junior Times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목을 보면 말 그대로 What is it? 이게 뭐야? 라고 되어 있는데 COP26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 이거를 COP26라고 있는데요. COP26. 자, 무엇에 이렇게 우리 그 acronym이 되겠죠. 약자로 이렇게 쓴 거겠죠. 이게 뭘까요? 라는 게 기사 제목입니다. 자, 오늘의 단어 두 개, as always 보고 가도록 할까요? 첫 번째는 milestone이고요. 두 번째는 emission인데, milestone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서양에서 이제 거리를 나타내는 단위가 되겠죠. 그래서 이만큼 몇 마일이고 얼마만큼 거리가 있고 남았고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런 걸 이정표라고 하는데, 그런 물리적으로 어떤 거리의 그 간격을 얘기해 주는 뜻 외에도 역사적으로 기억해 둬야 불만한 중요한 사건을 얘기할 때 milesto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An important event in the history or development of something. 자, 뭔가 전개되어 가는 상황 가운데서 혹은 역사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이거는 뭔가 이 기점을 중심으로 뭐 변화가 일어났다, 이런 류의 중요한 사건을 milestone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emission이라는 건요. The gas or radiation that is released into the atmosphere라고 했어요. 공기 중으로 뿜어져 나오는 가스나 radiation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해로운 그런 배기가스나 배출물을 얘기를 할 때 emission이라고 합니다. 환경 관련 문제, climate change 문제가 나올 때는, article 나올 때는 단골로 등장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뭔가 회의하는 그 모습이죠, 여러분. 바로 이 COP26가 그런 이렇게 그런 정상들이 모여서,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서 회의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World leaders are currently meeting at a climate change conference called COP26, COP26. 자, 전 세계 리더들이 현재 일명 COP26라고 하는 기후변화 관련 컨퍼런스에서 자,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사가 쓰여질 당시의 일인데요. COP26 is a United Nations summit, and the first part of its name means Conference of the Parties. 자, COP이 뭐냐? 우리가 무슨 cop만 하면 뭐 무슨 이렇게 경찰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앞 글자를 딴 거죠. COP가 되겠습니다. 자, UN에서 하는 정상회담.
각국의 가장 최고의 리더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를 summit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이게 뭐냐면 Conference of the Parties의 첫 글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COP가 된 거예요. 자, the parties라는 거는 그 해당하는 사람들, 여기에 당사자들이 되겠습니다. 이 일과 관련된 당사자들이 모여서 하는 conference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볼까요? The second part, 26, signifies that is the 26th meeting since the first ever COP summit, which was held in 1995. 자, 그러면 COP은 이제 해결이 됐고요. 우리가 이제 그 Conference of the Parties 이렇게 단어 약자라는 걸 확인을 했는데 26는 뭐냐라고 했을 때 26이라는 부분은 이 뒤에 것을 나타냅니다라고 해서 signifies tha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1955년도에 처음에 열렸던 정상회담 이래로 26번째 회의라고 해서 COP26라고 숫자를 붙였다고 하네요. World leaders are in attendance as well as other environmentalists like Sir David Attenborough and youth activist Greta Thunberg. 자, 유명한, 예, 특히 이분 유명하죠. 네, 어린 소녀였는데 이제 많이 컸더라고요. 전 세계 리더들이 참석을 했는데요. 이들뿐만 아니라 다른 환경 운동가들도 참석을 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누굴까요? 데이비드 아텐버로 경과 자, 우리 젊은 청년 활동가, 환경 운동가인 그레타, 우리나라 말로 이제 Swedish, she is a Swedish activist, right? 그래서 그레타 툰베리라고 이제 우리 많이 알고 있죠. The conference started on October 31st and ends on November 12th this year. 10월 31일에 시작을 해서 11월 12일에 끝나는. 그러니까 이 기사가 쓰여졌을 당시에는 11월 12일 전이었기 때문에 currently 일어나고 it's taking place라고 표현한 것이죠. This year's event is taking place in Glasgow, Scotland. 자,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올해는 이 COP26가 개최가 되었습니다. The attendees are discussing many of the environmental issues that are affecting our planet, including greenhouse gas emissions. 자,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가 emission. 자동차에서 나오는 것도 emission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여러 환경 관련 이슈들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Environmental issues들인데 어떤 이슈들입니까, 여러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에. 그렇죠?
자, green 대표적인 게 바로 온실가스 배출물이 되겠죠. 온실가스 배출물을 어디까지 줄여야 되는데 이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discussing하고 결정하고 뭐 treatment 이렇게 쓰지만 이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잖아요. 항상 그런 부분이 이제 문제였는데 바로 이 부분을 포함한 여러 이슈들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것이죠. The summit is significant as nations have to report on their progress after signing the Paris Agreement at COP21 in 2015. 그렇군요. 이번 회의가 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Significant, which means important, very important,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죠. 자, 왜냐하면은 지난 2015년 COP26 파리 협정이라는 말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때 기후 협약을 했다고 했죠. 그래서 파리 협정이라고 많이 유명한 말인데 영어로는 Paris Agreement라고 합니다. 자, 이거에 이제 그때 협의를 했어요. signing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어떠한 진전사항이 있는지에 대해서 보고를 해야 돼요. 각국이. 우리나라는 이렇게 감축을 많이 했다. 이렇게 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야 되는 자리였기 때문에 특히나 의미가 있는 그런 회의였다는 거죠. The Paris Agreement was an important milestone in the fight against climate change. 그렇죠. 왜 파리 협정이라는 말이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일까 했을 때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파리 협정은 특히 기후변화와 싸우는 이러한 우리의 이런 역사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As many nations agreed to reduce their greenhouse gas emissions to limit the global temperature increase. 왜냐하면 여러 각국들이 온실가스 배출물을 줄이겠다고 합의를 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they agreed upon, right? 이러한 actions 하는 것에 이제 협의를 본 거죠. 이런 global temperature increase, 계속해서 기온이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이겨나가기 위해서죠. People have high expectations about the results of COP26. 자, 사람들은 이번에 COP26의 결과에 대해서 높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Former U.S. Secretary of State John Kerry said that the summit is very important. 자, 전 미국의 국무장관이었던 존 케리도 이번 summit의 중요성을 언급을 했다고 하네요.
It is the last best chance the world has to come together in order to do the things we need to do to avoid the worst consequences of the climate crisis, he said. 존 케리가 한 말을 인용을 했네요. 정말 이 자료 화면인데 사막화되어 가고, yeah, the ice, 그 뭐라 우리가 뭐라 그러죠? 그 capped ice, it's melting. 그 녹아 흐르고 있고, 그죠? 우리 만년설이 이렇게 완전히 드라이해지는 이런 땅들이 우리 기후 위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거의 결과죠. 이러한 최악의 결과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 자, 함께 모였어요, 세계가. 근데 어쩌면은 가장 마지막이면서 최고의 기회가 아닐까. 우리 이게 마지막 우리한테 주어진 기회일 수 있, 절호의 기회다. 이때를 놓치면 the worst consequences를 we might have to face the worst ever consequences of this climate crisis or like change. 이 의미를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의 이제 기사를 읽어보았는데요. COP26를 이제 했는데 사실 Paris Agreement가 제대로 지켜졌느냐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I'm afraid a lot of people are doubtful about that. 그게 이제 사실 문제가 되겠죠. 이번에 COP26에서 또 어떤 보고를 하고 결정을 내렸다면 그게 잘 지켜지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많은 나라들이 지구 기온 상승을 제한하기 위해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기로 동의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정말 많은 합의와 어떤 결정을 내린 뭐 거의 최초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파리 협정은 기후변화에 맞서 싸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중요한 이정표였습니다. 라는 단어를 써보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The Paris Agreement was 자, important milestone이 되겠습니다. 뭐에 대한 싸움이 되겠죠? The fight against climate change라고 해서요. 이 climate change와의 싸움에 있어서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 역할을 했습니다. 라고 해서 an important milestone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